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십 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십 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월 십칠일 V리그 국내 배구 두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한국전력 대 케이비손해보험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전력은 지난 시즌 득점 이 위, 공성률 삼 위를 기록했던 타이스가 올 시즌도 함께하게 되었다. 지난 시즌 임성진, 타이스, 서재덕 삼각편대의 힘을 문제없이 보여주었기에 이번 시즌도 공격력에 대한 걱정은 크지 않다. 또한 박철우도 미들블로커로 합류한 만큼 신영석, 조근호, 박철우의 속공 강점도 기대해볼 만하겠다. 또한 고질적인 리시브 불안을 개선하기 위해 아시아 쿼터로 료헤이 이가를 영입했는데 파나소닉에서 주전 리베로로 활약했던 선수인 만큼 리시브, 수비 능력이 뛰어나다. 특히 올해 바뀐 공인구 미카사볼에 익숙하다는 점도 긍정적인 부분이다. 료헤이 이가의 안정적 리시브가 있으면 하승우 세터의 토스도 편안해질 것이다. 그렇다면 한전은 올 시즌 화력 강점을 누구보다 잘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케이비손해보험은 지난 시즌 중간 합류한 비예나가 올 시즌도 함께하게 되었는데 높은 공격 점유율과 함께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여준 만큼 올 시즌도 비예나의 활약은 기대되는 부분이다. 또한 한성정의 빈자리는 아시아 쿼터로 영입한 리우흥민이 메울 예정이고 미들블로커로 포지션 변경에 나선 한국민도 지난 시즌 이 포지션에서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미들블로커 포지션에서도 강한 서브가 나올 수 있다는 점이 제일 고무적인 상황이다. 여기에 정민수 리베로는 새로 바뀐 공인구 미카사 볼에 완벽 적응했다고 한다. 다만 주전 세터 황택의가 군입대로 떠나면서 황승빈 세터가 합류했는데 올 시즌 합을 맞출 시간이 부족했다는 점, 아웃사이드 히터 리우흥민, 황경민의 기대치가 높지 않다는 점을 감안해본다면 올 시즌 케이비의 공격력은 기대치가 높지 않다. 한국전력은 고질적인 리시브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료헤이 이가를 영입했다. 료헤이가 시즌 내내 완벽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는 장담할 수 없긴 하지만 최소한 시즌 초반에는 그의 영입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또한 하승우 세터도 지난 시즌부터 공격수들과 호흡을 맞춘 만큼 올 시즌은 더 나은 경기 운영 능력을 보여줄 수 있겠고 타이스, 임성진, 서재덕의 삼각편대와 신영석, 조근호, 박철우의 속공, 블로킹 능력도 기대해볼 만한 상황이다. 이번 경기는 한국전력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언오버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대전정관장 대 아이비케이기업은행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정관장은 현재 이소영이 어깨 수술 재활로 빠져있긴 하지만 아시아쿼터 메가와티의 공격력은 높이 평가받고 있으며 새용병 지오바나 밀라나는 리시브 능력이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새로 영입된 김세인이나 박혜민, 이선우가 이소영의 자리를 메우는 것은 어렵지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또한 염혜선 세터는 지난 코보컵 첫 경기에서는 고전했지만 이후 경기들에서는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정호영, 박은진 두 미들블로커의 존재감도 상당한 만큼 올 시즌 정관장은 지난 시즌보다 좋은 모습을 초반부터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기업은행은 새용병 아베크롬비는 왼손잡이 아포짓으로서 다양한 공격 각도를 보여줄 수 있는 선수이고 독일, 튀르키예 리그를 경험하기도 했으니 기대치가 높다. 또한 아시아 쿼터로 영입한 세터 폼프는 태국의 주전 세터로 지난 아시아 선수권에서 태국의 우승을 이끌기도 했다. 따라서 올 시즌 폰푼의 경기 운영 능력과 아베크롬비, 표승주, 황민경의 공격력에 대한 기대치가 높다. 신연경 리베로의 존재감과 선수단 전반의 디그 가담 능력은 지난 시즌 잘 보여줬으니 수비는 걱정이 없는 상황이다. 김희진이 올 시즌 미들블로커로 나서게 되었는데 개막전 출전을 목표로 하고 있고 현재 몸 상태가 나쁘지 않은 상황이다. 따라서 최정민과 함께 김수지의 공백을 잘 메워준다면 올 시즌 기업은행은 지난 시즌보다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메가와티, 지오바나 밀라나의 합류로 올 시즌 정관장의 화력에 대한 기대치가 높긴 하지만 이소영이 부재 중이고 염혜선 세터와 두 외인의 호흡이 시즌 초반 잘 맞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는 점은 우려스러운 부분이긴 하다. 다만 정호영, 박은진 두 미들블로커와는 호흡을 계속 맞춰왔었고 이들의 속공력을 감안해본다면 오늘 정관장이 화력에서 밀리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